안녕하세요, 쏭대표입니다. 지도와 인게임 매칭해보는 두 번째 시간 우드입니다. 우드 또한 커스텀과 마찬가지로 시즌 초중 후반 할 것 없이 걸림돌로 꾸준히 작용을 합니다. 맵은 크고 외우기는 쉽지 않은 데다가 지역과 지역 사이 간의 거리가 다른 맵에 비해 확연히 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퀘스트는 일 레벨 때부터 사십 레벨 때까지 꾸준히 등장합니다. 몇몇 사람들은 우드가 파밍이 정말 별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제가 그 관점을 조금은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scav가 아닌 피엠씨로 가장 교전을 덜하면서 안정적인 루블을 확보하는데 저는 우드만한 곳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선 맵 자체를 살펴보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이 맵은 현재 구글에서 타르코프 우드맵이라고 쳤을 때 나오는 맵 중 하나입니다. 즉 예전 버전이에요. 문제는 이 예전 버전과 현재 버전의 차이점은 크게 없는데 비해 최근 버전의 경우 오히려 뉴비에게만은 부정확하게 와닿을 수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심 끝에 예전 버전을 쓰게 됐으니 진정한 뉴비라면 예전 버전으로 우선 맵을 익히신 후에 최신 버전으로 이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내린 선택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또한 커스텀과 같이 가능하시다면 제 영상과 함께 오프라인 모드를 통해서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커스텀 분석에서도 그랬듯 일단 어느 쪽 스폰에 따라 탈출하느냐가 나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차피 우리가 스폰을 할 때 무조건적으로 탈출 관련 유아이가 우측 상단에 뜨고 만약 안 뜬다 하더라도 일단 O 두 번을 눌러서 확인을 합니다. 아웃스커츠의 경우 앞으로는 오에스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오에스가 들어가 있느냐 안 들어가 있느냐로 방향 판단을 첫 번째로 하시는 거예요. 즉 좌우를 가르는 기준이 명확한 커스텀과 달리 우드는 피엠씨 스폰의 팔십 퍼센트는 나무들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뉴비 기준에서는 여기서부터 에러가 나는 거예요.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조차 답이 안 나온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몇몇 분들은 아, 나침반이 필요하다 라고들 하세요. 그런데 저는 그 나침반을 꺼내기가 굉장히 불합리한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침반을 주는 우드맵에서 진행되는 퀘스트가 초반에 등장하지만 나침반을 보는 법을 애초에 익히지를 마세요. 아예 없다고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게임이 너무 고증을 신경 쓴다고 나침반 꺼냈다 넣었다 하는 것조차도 인게임 상황에서는 결국 로스예요. 언제 적이 튀어나올지 모르는 게임에서 평화롭게 나침반 볼 여유가 없단 말입니다. 아니 그러면 그거 없이 알아야 할 거 아니냐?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만든 거죠. 제가 생각하는 뉴비가 우드라는 맵을 인지할 수 있도록 하는 랜드마크는 네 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랜드마크 네 개를 일단 머릿속에 집어넣고 진행을 해야만 합니다. 한 개만 알아서는 맵 구조가 머릿속에 전혀 안 들어와요. 그리고 문제가 있습니다. 세 개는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 수 있지만 한 개는 몸으로 체득하시는 방법밖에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근데 그 한 개를 가장 먼저 맞닥뜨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 몸으로 배워야 하는 첫 번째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건 뭐냐? 바로 지뢰입니다. 이 게임은 무슨 지뢰 탐지기가 있는 것도 아닌데 지뢰가 도처에 깔려있어요. 이게 게임 막 시작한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수류탄 소리인지 지뢰 터지는 소리인지 잘 구분도 안 됩니다. 근데 고인물들도 똑같아요. 소리 멀리서 들으면 똑같거든요. 그런데 고인물들은 딱 소리 듣자마자 뉴비가 지뢰 밟았구나 이걸 알아요. 왜 그러냐면 타이밍입니다. 스폰 하자마자 수류탄이 두 번 연속으로 터진다? 거의 없는 일이거든요. 보통 한 번 밟고 놀래서 움직이다 또 밟고. 자, 얘기가 샜는데 맵 우측에 지뢰지대라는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인게임에서 아무런 표식이 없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이 위험 팻말이 일정 구간마다 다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드는 스폰하자마자 조금 널찍하게 주변을 둘러봐야 합니다. 자신이 뉴비라면 둘러보고 아, 내가 지뢰가 스폰한 지역인지를 먼저 캐치를 해야 합니다. 즉 이 위험 팻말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파악을 해야 한다, 그 말이에요. 없는데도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바로 유색기지라는 곳인데, 제가 맵을 예전 버전을 선택한 이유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현재 버전에서는 유색기지 근처에 지뢰를 누락해 놓으셔가지고 설명이 안 되더라고요. 유색기지 근처 또한 꼭 초반에 한두 명이 죽습니다. 근데 확실히 아시면 좋은 게, 유색기지라는 곳 주변에 보면 이렇게 언덕바지, 오르막이 둘러쳐져 있는 자그마한 동산이에요. 그래서 이 방향으로만 안 가시면 되거든요. 애매한 동산은 애초에 오르질 마세요. 초반에는 이게 유색기지인지 뭔지 너무 헷갈리니까. 유색기지는 오르는 방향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지도상으로 물가를 끼고 붙어서 올라가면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런데 반대편으로 접근하시면 바로 지뢰 밟고 황천행이다. 그래서 저는 이 지뢰라는 요소가 뉴비 절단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럼 이제 다른 랜드마크 살펴보기 위해서 다시 맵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맵을 딱 보셨을 때 장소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역시 이 해안가입니다. 우리가 스폰 후 약 일 분 안짝을 정면으로 뛰어갔는데 이 해안가가 보인다. 그러면 그나마 뉴비에게 쉬운 판이에요. 왜냐면 가야 할 방향성이 딱 정해진 거거든요. 오에스가 내 탈출 목록에 있고 해안가가 왼편에 보인다. 이러면 확실한 거죠. 그냥 근처에서 볼일을 보든 퀘를 하든 우리는 맵에서 방향성을 잃을 일이 거의 없어졌어요. 자, 반대로 우측에서 해안가가 보인다. 이러면 우리는 오에스 쪽에서 스폰을 한 거죠. 두 스폰 지역 모두 커스텀 분석에서 말씀드렸듯 일단 해안가를 끼고 탈출구 근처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탈출의 맛을 보는 거죠. 탈출을 먼저 해봐야지 나중에 어떤 퀘스트가 나한테 무엇을 요구해도 탈출구로 헤맬 일이 없어지기 때문에 퀘스트하고 탈출이 아니라 탈출하고 퀘스트예요. 그러니까 꼭 오프라인으로 조금이라도 먼저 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와 네 번째 랜드마크 동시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동시냐면 둘이가 헷갈려서 그래요. 실제로 이 맵만 봐가지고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우드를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저 멀리 있는 배경이 오를 수 있는 산인지 아니면 이게 게임 배경용 그래픽인지를 잘 모릅니다. 이걸 보고 가시면 훨씬 나으실 거예요. 각 랜드마크는 어쨌건 산입니다. 자, 근데 멀리서 봤을 때 이렇게 뭉툭하면서 높은 바위산은요, 바로 저격바위라고 합니다. 우리는 산처럼 보이는데 대부분 저격 scav 혹은 저격바위라고들 부릅니다. 이 저격바위의 대표적인 특징은 이 돌산을 끼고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즉 저격바위에 도달했다면 이 맵의 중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저격바위는 삼백육십 도가 매끄럽게 지형구조가 있는 게 아니라 각 위치마다 깎아지는 절벽이라든지 우리가 오를 수 있다든지 그게 아니면 돌을 계속 밟고 올라가야 하는 지형이라든지 이 삼백육십 도가 가진 지형이 전부 제각기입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중앙에 있으니까 저격바위를 등지고 섰을 때 앞에 보이는 모습이 전부 다 다르겠죠. 이 저격바위가 바로 여러분들한테 지표가 될 겁니다. 경험이 쌓이면 쌓일수록 지형 구분을 더 쉽도록 해주는 게 이 저격바위예요. 그런데 이 바위가 멀리서 봤을 때 정말이지 헷갈립니다. 거의 우드라는 맵을 열 판 내외의 첫 경험 수준이다 이러면 이게 바위인지 아닌지를 잘 몰라요. 무엇 때문에? 바로 이 네 번째 랜드마크 때문입니다. 이 랜드마크가 뭐냐면 맵 기준 아래쪽에 위치한 이 강 있죠. 근데 이 강을 잘 몰라요, 사람들이. 왜 그러냐면 실제로 저격바위 쪽에서 이 강 쪽을 보면은 강은 안 보이고 웬 깎아지는 산맥만 보이거든요. 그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앙바위랑 초반에 엄청들 헷갈려들 하세요. 내가 있는 곳이 설마 바위 언덕이고 저게 중앙바위인가? 왜?
우드라는 맵이 얼마나 큰지를 모르기 때문에 지역 간의 거리가 피부로 체감이 와닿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시작입니다. 저게 중앙바위고 이게 깎아지는 산맥인가? 자, 근데 맵을 다시 보면요, 깎아지는 산맥은 그냥 이미지일 뿐이에요. 애초에 피엠씨, scav가 갈 수조차 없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걸 왜 랜드마크로 말씀을 드리냐? 우린 이제 지뢰가 없는 지역, 호수가 있는 지역, 지뢰가 있는 지역, 그리고 깎아지는 산맥, 즉 이미지만 있는 지역, 그리고 중앙에 가장 높은 저격바위 산이 있다라는 걸 다 알게 된 거예요. 미로에서 탈출하려면 좌수법이라는 걸 씁니다. 한마디로 그냥 벽에다가 손 짚고 계속 쭉 가보는 거예요. 그 방법을 쓰면 언젠가는 도착하거든요. 그걸 우드라는 미로처럼 느껴지는 곳에 적용을 하고 싶어도 맵을 조감도처럼 봤을 때 기준 양 사이드 위아래를 구분을 못합니다. 사람들이. 저 또한 그랬고요. 그래서 위아래와 양 사이드 그리고 중앙을 구분할 수 있도록 제가 랜드마크로 뽑은 겁니다. 이 랜드마크를 구분할 줄 알고 스폰 직후 나아갈 방향성을 첫 번째로 무엇으로 한다? 탈출구로 정한다. 그러면 O 두 번 누르고 주변 둘러보는 순간 내가 어느 방향으로 이동해야 할지 영 번째 목표 지점이 생긴 거예요. 그게 뭐예요? 탈출구죠. 그걸 이제 영 번째로 두고 내가 실제로 진행할 퀘스트, 들러야 할 것, 구해야 할 것들을 중간중간에 끼워 넣어서 루트를 확정 내는 거죠. 이게 처음에는 삼십 초가 혹은 일 분이 걸릴 수도 있지만 본인이 우드를 계속적으로 경험해서 축적이 되면 스폰하자마자 아, 내가 이 방향으로 이곳저곳 들렸다가 이 방향으로 나가면 되겠구나가 바로 성립이 되는 때가 도래를 합니다. 자, 다시 뉴비 기준으로 돌아와서 그러한 랜드마크가 여러분 머릿속에 잡힐 수 있도록 해드렸고, 그렇게 된 순간부터는 이제 세부적인 것만 따지면 되는 거예요. 각 랜드마크 사이사이에 무엇이 있는지를 경험으로 채우는 구간에 돌입을 한 겁니다. 이걸 머릿속에 장착을 하시고 게임을 해라 라고 하려다가 아, 그래도 뉴비라면 주변 스폰 직후의 상황을 바로 못 받아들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각 피엠씨별 스폰 했을 때 위치별로 무엇이 보이는지 디테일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루아프 게이트 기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제가 다시 말씀드렸지만 스폰 직후 뉴비는 삼백육십 도를 빠르게 보면서 위치 체크가 필요합니다. 무엇 때문에? 지뢰 때문에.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루아프 게이트 스폰인 경우, 이 경우는 좌측에 일단 해안가가 바로 보입니다. 동시에 제재소의 빨간 창고와 왼편에 나무만 한가득합니다. 너무 명백하죠? 왜? 깎아지는 산맥 따위는 없으니까. 우리는 이 맵 기준 위쪽에 스폰을 한 겁니다. 그리고 택시로 가느냐, 오에스로 가느냐, 만약 키가 있다면 제트비 공일사로 가느냐, 이게 정해진 거예요. 방향성을 정할 수 있게 된 거죠. 두 번째, 이 탱크 및 유엔숲 스폰이 조금 헷갈립니다. 왜 그러냐면 언뜻 놓칠 수 있는 게 바로 정면에 보이는 쇳덩이 게이트문이에요. 피엠씨와 scav가 손잡고 나란히 탈출할 수 있는 곳으로 이 쇳덩이 게이트문을 기준으로 양 사이드가 평평하고 담장이 있다. 유엔 로드블럭과 루아프 게이트 사이에 스폰을 한 겁니다. 좌로 길게 뛰면서 내려가면 오에스를 포기한 빠른 택시 탈출을 노려보겠다. 혹은 풀 파밍 및 여기저기 들를 곳이 많아서 결국에는 오에스를 향하게 될 겁니다. 자, 세 번째, 유엔 로드블럭과 올드 스테이션입니다. 유엔 로드블럭은 느낌이 딱 있어요. 나를 기준으로 깨끗한 지면도로와 함께 철로 된 큰 문짝이 존재한다? 바로 유엔 로드블럭이죠. 너무 좋아요. 왜냐면 왼쪽과 뒤쪽이 막혀 있으니까요. 갈 방향이 딱 정해졌죠.
오에스 쪽으로 뛰되 루아프 쪽으로 이동을 해서 해안가를 타면서 갈 건지, 아니면 바로 전초기지 쪽으로 이동을 해서 파밍 후 제재소를 지나서 오에스에 당도할 것인지. 올드 스테이션의 경우 올드 스테이션 자체가 거의 폐건물인데 그 앞에 열차 한 칸이 딱 있습니다. 이 열차 한 칸 쪽이 바로 유엔 로드블럭 방향이에요. 왼편은 막혀있고 전방도 우리는 탈출을 못하는 곳이니 어느 방향으로 갈지 쉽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쭉 내려가 봅시다. 네 번째는 통신기지와 강변마을 사이에 스폰이 있죠. 여기는 스폰하자마자 우측 멀리를 보면 깎아지는 산맥이 보입니다. 동시에 뭐가 있어요? 뒤로는 자그마한 강이 흐르고 왼쪽 사이드로는 언덕지형이 살짝 보이고 우측에 세 개 구역으로 나뉜 마을이 있어요. 이게 강변마을입니다. 자, 다섯 번째 오 다시 일, 오 다시 이인데 오 다시 일의 경우 왼편 뒤에 바로 택시 탈출구가 보이고 우측 뒤로는 깎아지는 산맥이 보입니다. 고민할 필요도 없는 위치 체크가 완벽하게 되는 곳입니다. 오 다시 이의 경우 스폰 직후 미니미한 절벽이 양 사이드로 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강과 함께 깎아지는 산맥이 보이고요. 왼쪽으로 이동하면 빠르게 강변마을 스폰과 한 차례 싸우고 강변마을 털어먹고 택시 탈출을 이용하는, 어떻게 보면 우드에서 식료품을 가장 빠르게 모을 수 있는 좋은 루트 중에 하나입니다. 조금 부족하다 혹은 퀘스트가 있다, 결국 오에스로 나아갈 수밖에 없기도 하고요. 여섯 번째, 폐허와 앞에 작은 호수들이 여러 보이는 지역 스폰입니다. 주간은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은데 문제는 야간이에요. 야간에 스폰했을 때 가장 재수없는 경우는 시작하자마자 cultist한테 독칼에 찔리거나 총알에 찜질을 받는 곳입니다. 대략 천 시간에 한 번 정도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조심하시고요. 이 또한 오에스로 나아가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제재소에 들릴 수 있는 빠른 스폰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곳이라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일곱 번째, 여기가 가장 큰 문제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여기는 앞에 작은 연못과 호수들을 끼고 있는 두 개의 동산이 있는 지역입니다. 맵 기준 왼쪽에는 scav 벙커가, 우측에는 유색 기지가 있습니다. 이곳에 스폰한 경우 왼쪽 뒤를 바라보시면 오브젝트로 꽤나 큰 아치 형태의 철골 구조물이 연달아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방으로는 황색 언덕을 올라가자마자 지뢰가 우리를 반겨주는 유색 기지고요. 왼쪽으로는 얕은 도랑이 파져서 작은 호수까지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는 주변 오브젝트에 대한 인지가 명확하다면 이곳에서 스폰 위치를 파악하기가 어려운 게 절대 아닙니다. 우드가 조금 복잡한, 그러니까 고인물들도 내가 이쯤 스폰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정 탈출구를 자주 헷갈리게 하는 요인이에요. 유색기지 기준 왼쪽 스폰들은 오에스로 탈출을 하게 되고요. 우측 스폰은 유엔 로드블럭 쪽으로 탈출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또한 좌측에 스폰한 경우 뒤쪽에 지뢰지대가 잘 안 보임과 동시에 바로 앞에 올라갈 수 있는 유색 임시기지가 있다라는 걸 처음 깨달았을 때가 가장 위험합니다. 이유는 아까 지뢰에서 말씀드렸던 그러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르는 방향이 이렇게 매끈하게 처리된 언덕바지로는 절대 오르지 마시고요. 앞에 미니 호수들을 등 쪽으로 짊어지시고 올라가셔야 무탈하게 유색기지 안에서 파밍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인 유색 우측 스폰은 간편합니다. 이 두 개의 스폰은 일단 지뢰지대가 가깝다는 점, 또한 눈앞에 한 턴만 뛰어가면 바로 송전탑이 보이고요. 깨끗한 도로가 좌우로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어, 퀘스트 루트가 겹치지 않는 한 가장 별로인 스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색 기지만 가깝다 뿐이지 심지어 일 티어도 아닌데다가 결국 저격바위를 향해 갈 수밖에 없는 스폰입니다. 게다가 재수 온 붙은 경우 유색 기지에 스폰한 삼형제 패거리에 바로 죽는 케이스도 존재를 합니다. 아홉 번째인 검문소 스폰의 경우 검문소 바위를 끼고 정면에 도로를 따라 검문소가 보이기 때문에 스폰 직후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이 검문소 주위에 많은 에이아이 scav가 존재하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를 둘러봤는데 검문소가 보인다. 일단 좌측 검문소 쪽으로 빠져서 어떤 루트를 선택하시는 게 올바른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 번째는 각각 십 다시 일과 십 다시 이로 나누겠습니다. 십 다시 일은 오에스 명칭 기준 좌측, 그러니까 우측에는 바로 해안가가 보이겠죠. 오에스 바로 왼편에 존재하는 이 스폰은 정말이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오에스 우측에 있는 세 개의 스폰들이 도로를 가로질러 가는 것을 무서워해서 우측으로 빙 돌아서 결국 해안가 끼고 움직이기 위해 치고 올라옵니다. 지들끼리 싸울 때도 있지만요. 그런데 심지어 앞에 있는 이미 오두막 스폰이 존재를 합니다. 이게 굉장히 부담되는 위치입니다. 위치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어서 나쁘지는 않은데 스폰 직후부터 싸움이 터져가는 곳인 거예요. 아래 오두막 스폰은 가장 제재소에 가까운 스폰 중 하나입니다. 가면서 크게 장애물도 없어서 미리 선점이 가능한 스폰 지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이동이 가능하다. 십 다시 이는 결국 이 오에스의 우측에 자리 잡은 애들인데요. 스폰이 미묘하게 그 자리에 딱 정확히 스폰하지 않고 삼에서 오 미터 정도 떨어져서 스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충 둘러봤다가는 위험 팻말이 보이지 않는 데다가 특히 세 개 중 중간에 있는 스폰은 앞에 나무들 때문에 scav house가 가끔 안 보여요. 그 상태에서 아 이쪽은 아닌갑다 하면서 뒤로 돌아서 좀 나가면 예컨대 송전탑 스폰이니까 언덕 보이겠지? 가다가 바로 지뢰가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꼭 주변 삼백육십 도 돌면서 위험 팻말 위치를 잘 찾아보시고요. 그걸 찾아서 올바른 방향을 알았다 하더라도 결국 앞서 말씀드렸듯 앞에는 scav house와 함께 가로지르는 도로 및 엄폐물이 하나도 없는 평야가 우리를 기다립니다. 결국 우측으로 빙 돌거나 스폰하자마자 빠르게 알아차리고 무지성 돌격 앞으로 해서 퀄티숲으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어집니다. 우드맵 중 가장 위험한 유색기지 스폰, 그리고 이곳이 영 티어로 가장 위험한 스폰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하시고 싶지 않다면 여러 번 오프라인으로 들락날락 하시면서 스폰을 체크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래 여기까지였었는데요. 첨언이 필요해졌습니다. 이미 저희가 말한 것이 실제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스폰은 다 다뤘는데 이게 매 시즌마다 피엠씨의 스폰 위치가 교묘하게 바뀌거나 수정됩니다. 추가될 때도 있고 삭제될 때도 있기 때문에 추가된 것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반시계 방향으로 살펴보되 간략하게만 보겠습니다. 우선 제트비 공일육 스폰입니다. 여기가 생각보다 주변 숲이 울창한데 제트비 공일육 탈출구 자체가 바로 주변에 보이실 겁니다. 공일육 탈출구를 기준으로 방향을 캐치할 수 있는데 내려가는 계단 쪽으로 서있다. 그렇다면 열한 시 방향 위를 보시면 멀리 사일로가 보입니다. 스폰처 얘기하면서 영상을 정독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사일로 쪽이 바로 scav 공동 탈출 지역이었던 팩토리 게이트 방향입니다. 문제는 제가 제트비 공일육과 공일사를 얘기하지 않았던 이유이기도 한데 이 탈출구에는 탈출 시그널이 안 보이면 뉴비가 찾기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근처 스폰이라면 간략하게 저 사일로를 찾거나 조금만 이동하면 바로 땅이 푹 꺼져 있는 지형이 존재를 합니다. 여기가 바로 맵의 저지대라고 표현된 곳입니다. 숲이 가려져서 뒤쪽에 있어야 할 저격바위가 잘 보이지 않으니 앞쪽에 있는 오브젝트들로 설명을 드려봤고요. 다음은 통신기지 스폰입니다. 통신기지 스폰의 경우 나무 이 층 집 한 개 그리고 일 층 나무집이 한 개 있는 곳으로 아래쪽으로 건너가면 뭐가 있겠어요? 강변마을이 있습니다. 멀리 저격바위도 보이고 스폰하자마자 주변 오브젝트가 확실한 편이기에 큰 걱정은 없습니다. 다음은 저격바위 바로 아래 스폰인데요. 이곳의 경우 뒤쪽에 바로 깎아지는 절벽처럼 맵이 구현되어 있고 스폰 직후 한시 방향으로 언덕지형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언덕지형 쪽으로 가다 보면 우측에 바로 저격바위를 올라갈 수 있는 바위들이 층층이 쌓인 지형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제트비 공일사 아래쪽 스폰 지역입니다. 공사 자재와 하얀색 벽담장이 껴있는 곳으로 앞에 자그마한 언덕이 있는데 여기가 맵상으로는 박스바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올라가면 우측 평야인 오에스로 향하는 메인 도로가 쭉 보이고요. 이 또한 검문소 스폰과 동일하게 검문소 정면으로 이동하기보다는 검문소 바위를 끼고 왼쪽 검문소 숲 쪽으로 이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스폰 지역 관련한 오브젝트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커스텀에서는 저희가 지역을 위험도 기준으로 이야기를 드렸죠. 그러나 이번 우드에서는 위험도를 딱히 따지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지역을 구분하는 게 불분명할 정도로 scav들이 나온 숲의 지명들을 딱딱 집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큰 틀에서 맵의 대략적인 것은 훑었지만 디테일은 훑을 수가 없다고 판단하였고 어, 직접 부딪혀가면서 여기에 어떤 바위가 있고 여기에 어떤 도로가 어떤 오브젝트가 있기에 이렇게 이동해야겠다라는 자신만의 기준이 서야만 합니다. 우드에서 뭔 파밍이야? 야간 기준 판당 최소 팔십에서 백만 루블씩 가져갈 수 있는 곳이 바로 우드입니다. 초기화 후 시즌 어느 때에 시작해도 뉴비에게 피엠씨 기준 가장 안정적인 파밍처를 자랑하는 곳이 바로 우드입니다. 파밍처 하나하나 다 다루는 거는 오늘 영상의 주제와 조금 거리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우드의 hidden stash를 꼭 파악하시면 더더욱 안전한 돈벌이가 되실 거예요. hidden stash 정확한 위치, 참고할 만한 사이트는 맵진이라고 더보기 안내를 드렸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카르마 패치 이후로 scav로 안정적인 파밍이 가능하지만요. 저는 개인적으로 피엠씨로 꾸준히 그 두려움과 맞서고 총기를 익숙하게 다루면서 피엠씨로서의 개개인의 경험치를 상승시키는 게 이 게임에서 실력을 기르는 기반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이 다 털어먹고 남은 거 먹는 거 말고요. 어, 이 부분은 생각이 물론 다를 수 있으니까 피엠씨로 가든 유캡으로 가든 이후에 설명할 자료는 참고하시면 나쁘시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나오는 것들 말고요. 제가 아는 것만 기준으로 딱딱 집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밍 전에 알려드릴 게 이 게임에서 perception skill이 있습니다. 이 perception skill의 기능 중 하나는 바로 가까이 있는 아이템을 색적한다고 할까요? 아이템에 가까이 되면 점이 뜹니다. 아이템이 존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가끔 오류나 버그로 인해서 그래픽에 묻혀있거나 겉으로는 안 보이는데 아이템만 스폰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 꼭 고려하여서 파밍하시는 게 좋으시리라 믿습니다. 왜냐하면 눈으로만 보고 지나갈 때가 엄청 많거든요. 실제로는 아이템이 스폰을 했는데 말입니다. 우선 강변마을입니다. 강변마을 우측에는 두 개의 집이, 왼쪽에는 한 개의 집이 있는데 한 개의 집 일 층 구석탱이 방으로 들어가시면 좌측에 열린 박스와 우측에 침대가 있습니다. 저는 매 시즌 그래픽카드 일레이드 아이템을 이 박스에서 먹는 것 같고요. 전자제품이 다 뜬다는 말이에요. 또한 우측 침대를 언급드렸는데 우드에 있는 모든 침대류들 아래는 꼭 한 번씩은 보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시즌 극초반 호스 이런 것들 hideout 때문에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비싸기도 하고요. 이 강변마을의 집 내부 말고요. 건축물 외벽으로 돌면서 이 자재들 위에 꼭 이런 잡템류가 스폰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식료품 플러스 공구류만 가득한 강변마을에 다른 카테고리 아이템도 뜨는 곳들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린 거니까요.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색기지도 언급을 하고 가는 게 맞겠습니다. 유색기지 하면 보통 그 의료 처리하는 장소, 그 바닥에서 레덱스를 먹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여기 당연히 체크해야 하는 곳이고요. 그리고 지나가서 이쪽 차량 근처에 있는 천막이 있습니다. 이 안에 식료품 상자기도 하고 너무 좋지만 더 확인해야 할 것은 바로 이 침대 우측이다. 여기에 고가치 귀중품이 뜨기도 합니다. 또 나아가서 차량 건너편 근처에도 좋은 스폰이 몰려있습니다. 그런데 놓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간이 침대에 갖다 대시면 또 점이 뜹니다. 근데 막 누워서 갖은 염병을 떨어야지 먹을 수 있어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앙바위를 언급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중앙바위를 일단 올라가는 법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강변마을 및 폐허 숲 쪽에서 올라가는 루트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일반적으로 이용하는 돌들을 하나씩 점프해서 올라가야 하는 곳입니다. 첫 번째로 방문하게 되면 저격 scav가 우리를 맞이하니까 조심하시고요. 첫 번째 루트는 보시는 것처럼 공구 박스를 지나쳐서 절벽 쪽으로 뒷걸음질 치면서 떨어지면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옵니다. 혹은 점프해서 중간에 도달했을 때 우측으로 벽 타고 오시면 나오는 장소인데 여기서도 귀중품이 뜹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끝까지 올라가면 이제 꼭대기 쪽에 지하로 내려가는 장소가 있는데 그 안에서 저는 매 시즌 라이언 사자상을 먹고는 합니다. 꼭 마우스 갖다 대보셔야 묻혀있는 아이템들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컨대 비트코인이나 골드 체인이 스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제재소입니다. 제재소에는 커스텀에는 물음표로 처리했던 것처럼이 아니라 아예 확정적으로 그 자리에 스폰하는 새 keycard가 드디어 나오는 곳입니다. 기본적으로 수천만에서 억 단위를 호가하는 이 아이템들은 랩에서 고가치 파밍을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찾는 keycard들이기 때문에 시즌에 한번 먹을까 말까 그런 아이템들입니다. 제재소의 경비실, 책상 위, 제재소 흰 창고 앞에 있는 밴 뒤쪽이 그러합니다. 흰 창 안쪽도 굉장히 달달합니다. 이 라카 앞에 혹은 안쪽에도 엄청난 크기의 와이파이 카메라가 뜰 때도 있는데 이상하게도 항상 비싼 가격에 플리 마켓에서 거래가 됩니다. 우측에 있는 선반 또한 희귀한 아이템들이 뜨는데 대표적으로 방어수리 키트이 그것입니다. 건너편에는 삼창이 있습니다. 이 세 개 나무 컨테이너가 옹기종기 모여있는데요. 각각의 침대 아래를 꼭 확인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냥 자켓도 걸려있고 우드의 대표적인 싸움터이자 파밍처이기도 하고 보스도 스폰하는 곳입니다. 저의 경우는 야간에 필수적으로 여기서 꿀 빨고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위에서 새 keycard를 얘기를 했으니까요. 마저 하자면 아까 위험하다고 말씀드렸던 제재소를 지나서 검문소 앞에 밴 차량이 있습니다. 운전석 문을 열면 새 keycard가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단 한 번도 먼 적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라도 꼭 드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검문소 안에도 보시면 이 바닥 아래 그냥 무기장비류가 스폰을 합니다. 제 경우 가장 좋은 걸 먹었던 케이스는 사한 야투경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퍼져 있어서 그렇지 텐트 바위 쪽에 텐트 안 귀중품, 오두막 안에 무기 액세서리 등 굉장히 달달합니다. 가장 마지막은 전초기지입니다. 보통 피엠씨 뉴비가 퀘스트로 막히는 것들이 바로 살레와 모르핀 인젝터 등 의료 품목에 해당하는 것들을 갖고 오는데 많이 막힙니다. 그런데 저는 어떤 맵을 통틀어서든 전초기지만큼 치료템 스폰이 많은 곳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곳의 책상 위 의료템 전용 나무 박스, 메디컬 가방, 그리고 특히 이 선반에서는 시즌 초중 후반까지 돈 딱히 쓸 필요 없도록 바셀린과 골든스타, 이부프로펜이 상시로 놓여져 있는 곳 중 하나입니다. 한 칸 대비 판매 비용이 굉장히 달달한 편이기 때문에 꼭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런 의료 사용템 뿐만 아니라 meds, blood set 등 의료 잡템도 그득그득하게 나옵니다. 그만큼 사람이 많이 몰리는 곳이니 욕심을 최대한 덜 내시고 필요한 것을 습득하셨다면 빠르게 해안가 쪽으로 도망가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다만 우드는 맵을 인식하는 것, 맵을 이해하는 것, 나아가서 그 모든 것을 완료해도 결과적으로 지역과 지역 간의 거리가 상대적으로 멀게 느껴지는 이른바 저격맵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거 엔피씨를 찾아야 하는 첫 번째 위기가 봉착되는 곳이기도 하며 이후에도 꾸준히 그지 같은 퀘스트들이 난무를 합니다. 맵 이해의 난이도가 어렵다 보니 스폰 직후 빠른 방향성 확립이 어렵고 그로 인해 시간을 낭비하게 되면서 다른 피엠씨들보다 확연히 이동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스노우볼로 작용한다고 장담합니다. 그렇기에 누군가한테는 우드가 굉장한 꿀통이 되고 누군가한테는 굉장히 불편한 맵이 됩니다. 한 번을 가더라도 든든하게 챙길 수 있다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맵 이해에 주력하여서 오늘 영상을 제작을 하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쏭대표였습니다.